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이 자본시장 선진화 및 공정성 제고를 통해 글로벌 자본시장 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겠다며 불공정 거래행위 감독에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원장은 21일 서울 상장회사협의회에서 열린 상장기업 유관기관 간담회에서 이같이 말하며 투자조합을 활용한 지분공시 위반 등 불공정 거래 행위에는 엄정 조치를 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업의 경영권이 부당이득을 편취하려는 불공정거래 행위에 노출되지 않도록 감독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특히 다수의 투자조합들을 이용해 지분공시 규제를 우회하는 사례 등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예고했습니다. 이복현 원장은 자본시장 불공정 거래 행위 등에 대해선 매일 건별로 보고를 받고 있다며 내부자 정보 등을 이용한 시장 교란이 발생할 경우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엄하게 처벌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금감원은 물적 분할에서 주주권익 보호를 위한 제도 개선과 함께 경영권 목적 지분공시 규정을 개선하는 등 투자자 보호를 위한 제도 개선을 지속 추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글로벌 자본시장 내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기업 역할의 중요성도 당부했습니다. 금리 인상 등으로 국내 기업의 자금 조달 여건이 어려운 상황인 만큼 상장 기업이 경영에 전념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상장사들의 공시역량 제고를 위해 증권신고서상 투자 위험 요소 작성 사례집을 발간하고 중소기업의 감사비용 경감 방안을 다각도로 모색하는 등 내부 회계관리 제도의 실효성도 제고한다는 계획입니다. 뉴스토마토 박준영입니다.